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일곱 시 뉴스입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가 결국 경기도 용인시의 품에 안기게 됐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과 청주 그리고 용인을 삼각축으로 반도체 강국을 이끌겠다며 청주에도 삼십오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밝혔습니다. 조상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투자 의향서 제출로 용인 투자를 공식화하면서 반도체 삼각벨트 구상을 동시에 밝혔습니다. 본사 이천은 알앤디와 디램, 용인은 디램과 차세대 메모리, 청주는 기존의 낸드 플래시를 육성한다는 내용입니다. 청주엔 지난해 준공된 엠 십오 확장을 포함해 십 년간 삼십오조 원을 투자하고 이를 위한 공장 부지 분양 계약을 다음 달 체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부지는 엠 십오 인근 세 필지로 엠 십오 면적의 두 배가 넘는 십팔만 평에 달합니다. 전력 수급 문제를 해결할 변전소 조기 건설을 위해 때마침 충북도청을 방문한 이석희 대표는 청주 낸드 플래시 투자 의지를 거듭 확인했습니다.
엠 십오 부지에 더해서 또 그 옆에 있는 그 추가로 또 부지도 확보를 하면서 계속해서 시황을 보면서 적기에 투자를 하겠다, 이런 말씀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충청북도는 사상 최대 투자 유치라는 표현을 써가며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우리 도정사에서 단일 규모로는 사상 최대의 투자 유치 규모로 백육십사만 도민과 함께 환영합니다.
하지만 지방분권 전국연대는 정부의 수도권 반도체 클러스터 계획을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정부가 이번 한 번에 그치지 않고 경제 활성화를 명분으로 수도권 공장 총량 규제를 계속 완화해 나갈 것으로 우려된다며 수도권 규제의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투자를 둘러싼 물밑 전쟁은 결국 명분은 내주고 실리를 얻는 것으로 정리되는 분위기입니다. CJB NEWS 조상호입니다.
도시재생의 좋은 예로 거듭나고 있는 옛 청주 연초제조창 일대에 묵고 묵은 고민거리가 있는데요. 바로 밤고개 유흥가입니다. 결국 청주시가 직접 해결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홍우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주 도심으로 들어오는 북쪽 주요 도로인 밤고개. 이곳에는 육십, 칠십 년대 하나둘씩 술집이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 폐업한 술집도 있지만 일부는 학교 정화구역 안에서 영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립현대미술관 청주가 문을 열었고 올해는 한국공예관 개관이 예정돼 있는 가운데 청주시가 이 지역의 도시재생 방향을 최근 결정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공모사업을 통해 공예거리 등으로 조성해 옛 연초제조창의 도시재생과 시너지 효과를 내겠다는 것입니다. 여의치 않으면 자체 예산으로 건물이나 토지를 매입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서울 방학촌 사례를 벤치마킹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창 아이씨에서 저 현대미술관, 이번에 개관한 현대미술관을 통과하는 관문이기 때문에 그 시민들이나 외지인들이 그 유흥업소를 봤을 때 그 이미지가 상당히 청주 이미지가 퇴색될 수 있어서 공예 공방거리로 조성하되 그 안쪽은 내덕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연계해서.
인근 상가나 노후주택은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도움을 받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당초 옛 연초제조창 안에 계획돼 있던 엘에이치의 행복주택은 길 건너 골프 연습장 쪽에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청주시가 예상하고 있는 사업기간은 앞으로 삼 년, 옛 연초제조창 일대 도시재생의 활용점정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CJB NEWS 홍우표입니다.
장애인 의무 고용 기준입니다. 민간기업과 공공기관의 기준이 다른데요. 오십 인 이상인 민간기업의 경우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이 점 칠 퍼센트, 공공은 삼 퍼센트였습니다. 이 년마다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씩 높아져 올해는 민간이 삼 점 일 퍼센트, 공공이 전체 직원의 삼 점 사 퍼센트 이상을 장애인으로 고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지키는 곳은 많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충북의 경우 전체 의무 고용 대상 기업이 고용한 전체 근로자 중 이 점 구구 퍼센트만이 장애인입니다. 또 장애인 고용 계획에 대해서도 고용 의사가 아예 없다는 대답이 오십팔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기업들은 장애인 고용에 현실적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건설 등 장애인을 고용하기 어려운 업종이 있고 장애인 고용에 따른 시설 투자 비용, 안전사고 우려, 또 지방에는 상대적으로 장애인 숫자가 적어 원하는 장애인을 찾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 최저임금과도 연동되는 불이행 부담금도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실 속에 일부에선 장애인팀 창단을 통해 장애인을 고용하고 있는데요. 긍정과 부정평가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장애인 스포츠단이 이시종 지사 등의 축하를 받으며 창단했습니다. 펜싱과 당구, 육상, 역도, 볼링, 사격 등 여섯 개 종목에 스물세 명이 에코프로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전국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대규모 장애인 팀 창단입니다. 에코프로가 장애인 팀을 창단한 배경에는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높이기 위한 고민도 숨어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이억 사천만 원의 장애인 의무 고용 부담금을 납부한 에코프로는 선수 채용을 통해 장애인 고용률도 자연스럽게 끌어올렸습니다.
어, 스포츠 산업을 하면서 그다음에 또 여러 가지 뭐 장애인 고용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와 더불어서 우리 사회 지역사회 기여를 한번 해보자.
체육팀 창단을 통한 장애인 고용 효과에 대해 일부 장애인 관련 단체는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기도 합니다. 또 소속팀에서 안정적으로 훈련에 매진할 수 있게 된 선수들도 한 달에 백만 원도 안 되는 보수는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까지는 이제 회사에서 그 분담금 내는 그 벌금 비용이 구십만 원이었거든요. 그 구십만 원을 실질적으로 급여 조건으로 받아가지고 지금 편안하게 운영을 했습니다.
도내에서 기업이 운영하는 체육팀은 여덟 곳. 장애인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낳은 결정 뒤에는 장애인 고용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기업들의 깊은 고민도 읽혀지고 있습니다. CJB NEWS 조윤광입니다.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충북의 독립운동사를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충북 지역에서 가장 많은 애국지사를 배출한 고령 신씨 가문을 조명해 보겠습니다. 구준회 기자입니다.
고령신씨인 단재 신채호, 신백우, 임시정부의 토대를 닦은 예관 신규식 선생 모두 청주 출신 독립운동가입니다. 어린 시절을 같이 보냈고 재주가 뛰어나 산동 삼재로 불렸습니다. 산동이란 청주 상당산성 동쪽에 있는 가덕, 낭성, 미원면 지역을 일컫습니다. 신규식 선생의 동생 신건식 선생 역시 대한민국 임시정부 재무부 차장을 지낸 애국지사입니다. 딸 신순호 여사는 광복군에 투신해 대를 이어 큰아버지와 아버지의 뜻을 이었습니다. 이곳 청주시 가덕면에는 신규식 선생과 선생의 동생 신건식 선생의 생가가 남아 있습니다. 비슷한 시기 태어난 신홍식, 신석구 선생은 둘 다 기독교 목사로 삼일 만세운동 당시 민족대표로 활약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 지역 고령신씨 독립유공자는 신인식, 신영호, 신경구, 신학구 선생 등 모두 열세 명에 달합니다.
독립자금 때문에 어디 땅 팔아 와라 하면은 땅 팔아서 그게 직접 독립에 참여 안 했던 후손들도 다 재산이 없어. 그래서.
이는 청주 지역 전체 독립유공자의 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단일 성씨로는 충북에서 가장 밀도가 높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드문 사례입니다. 산동삼재가 주축이 돼 고향에 설립한 문동학원과 덕남사숙, 산동학당 등 교육기관을 통해 자주독립 정신을 공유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대 학교를 건립해서 문중교육을 이끌어 나갔던 문화적인 배경도 크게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일부 애국지사는 사진 한 장 전해지지 않고 이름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아 이들의 나라사랑 정신을 널리 알리기 위한 다양한 선양 사업이 시급해 보입니다. CJB NEWS 구준회입니다.
충북의 미래를 이끌어갈 문화 콘텐츠는 무엇일까요? 지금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정진규 기자입니다.
전문가들 앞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사업 내용을 발표하고
그 부분들을 좀 더 부각해서 국가 경쟁력을 좀 강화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자.
자작곡 음원을 공개하는 건 물론 공연도 이어집니다. 충북 콘텐츠 코리아랩에서 열리고 있는 행사로 이곳의 모든 문화 콘텐츠는 충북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광고와 음악, 유튜브 방송의 브이알 게임, 여기에 각종 아이디어들까지 지난 육 개월간 교육을 통해 만들어진 유무형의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장비 같은 것도 대여를 많이 해주고 이제 공간도 대여를 해줘서 조금 쉽게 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 이런 시도가 갖는 의미는 매우 큽니다. 과거 충북이 다른 지역의 문화를 소비만 하던 입장이었다면 이제는 우리 지역색이 담긴 문화를 직접 생산하고 이를 다른 지역에서 소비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 겁니다. 이번 행사 역시 이런 인식에서 출발했습니다.
단순히 이제 그 성과물을 전시하는 것이 아니고요. 창작자와 창작자 그리고 스타트업과 스타트업 기업이 만나서 어, 그 융합하고 콜라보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진할 수 있고요.
충북의 현재와 미래를 이끌 문화 콘텐츠는 청주 동부창고 인근 충북 콘텐츠 코리아랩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CJB NEWS 정진규입니다.
음성군의 엘엔지 발전소 건립이 본격화되자 건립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거리에서 시위를 벌였습니다. 주민 이백여 명은 시가 행진을 하며 발전소 건립의 부당성을 주장했고 오는 이십팔 일 예정된 한국동서발전과의 주민 간담회에서도 반대의 뜻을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주시 북이면에 있는 우진환경개발이 폐기물 소각장 증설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접경 자치단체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증평 진천군 주민 삼백여 명은 청주시청 앞에서 상복 집회를 열고 소각장 증설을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반발했습니다. 진천군 의회도 기자회견을 열어 증설 계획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유치 결의대회가 괴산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결의대회에서는 축구종합센터 유치를 위한 범도민 유치위원회가 구성됐으며 공동위원장엔 이종찬 충북도체육회 상임부회장과 강태재 충북시민재단 이사장 등이 위촉됐습니다. 오는 팔월 열리는 충주 무예마스터십 대회에 북한 선수단 초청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무예마스터십 조직위원회는 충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북한 선수단이 참가할 수 있도록 여러 채널을 통해 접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직위는 이미 경기장과 호텔 등 숙박시설을 대부분 확보해 성공적인 대회를 치르는 데 만전을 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CJB 어린이 합창단 육 기 졸업식이 CJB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CJB 이한목 대표는 조채원, 송유진, 이윤희, 박우정 등 어린이 합창단 졸업생 네 명에게 졸업 기념패와 격려금을 전달했습니다. CJB 어린이 합창단은 전국 동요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휩쓸고 창작 뮤지컬을 통해 학교폭력 예방에 앞장서는 등 어린이와 학부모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비비에스 충북연맹 음성군 지회장 이취임식이 영빈 웨딩홀에서 열렸습니다. 신임 배영환 회장은 주식회사 대미 대표로 음성군지회 상임부회장을 역임했으며 소외된 청소년을 위해 노력해온 지역의 봉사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충북교육청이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을 대상으로 하던 생존 수영 교육을 초등학교 이 학년과 특수학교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생존 수영은 위급 시 구조자가 올 때까지 엎드려 떠있기, 누워 떠있기, 주변 사물을 활용한 구조법 등을 익히는 것으로 교육청은 관련 예산 삼십오억 원을 편성해 각급 학교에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도내에서 열리는 행사를 안내해드립니다. 청주에서는 도립교향악단 거장의 발자취 공연이 오늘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청주 아트홀에서 열립니다. 제천에서는 청풍호배 전국 배드민턴 대회가 내일 오후 세 시 제천체육관에서 열립니다. 단양에서는 장애인 단체 연합회장 취임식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 여성발전센터에서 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충북지방 오늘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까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낮 동안에도 박무나 연무로 이어지겠습니다. 지역별 현재 기온은 제천 영하 육 도, 보은 영하 사 도, 청주 영하 일 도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청주, 충주 구 도 등 구 도에서 십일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이상으로 CJB 일곱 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